아이들이 감정이 진정이 되면 부모님들이 원하는 제안이 들어가요. 욕구가 아직 인정받지 못했는데 그거 말고 그렇게 했어야지 라거나 이렇게 해봐 하면 잔소리로 들리거든요. 무장해제를 시켜주셔야 돼요. 갑옷을 이렇게 두르고 있는데 좋은 방향을 계속 얘기를 한다고 얘는 내 감정도 몰라주고 더 화나요. 막 엄마는 내 마음도 몰라. 이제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근데 엄마가 내 마음을 이해하는구나. 그러면 좋은 방안에 대해서 얘가 허물어져서 그거를 하게끔 하는 마음이 생겨요. 어렸을 때 그런 감정 표현을 많이 해야 되고 부모로부터 아이들이 영향을 많이 받는다고 한 게 그 부분인 거예요. 아이도 이제 아는 거예요. 아, 저 때는 엄마가 이런 느낌이야. 유치원이나 학교에서 적용을 해요. 저 친구가 저렇게 했을 때 아, 저 친구가 이런 감정이구나를 알아서 그거에 적합한 행동을 하겠죠. 그래서 정서지능이 높아지는 거죠. 가정에서 핑퐁이 잘 되는 게 있으면 외부에 나가서 아이들이 잘하게 되는 거예요. 성인은 자꾸 좋은 방향을 알려주고 싶잖아요. 미리 살아왔기 때문에 그럴 땐 이렇게 하는 거야. 그건 나쁜 행동이야. 또는 이건 이거 대신 이렇게 해보는 거 어때? 라고 자꾸 뭔가를 알려주고 평가하고 판단을 하거든요. 근데 아이들은 그게 중요하지 않아요. 그냥 내 욕구, 내 바람을 누군가가 알아줬다는 것만으로도 풀려요. 그 꿀팁이 뭐냐면 바로 욕구라고 합니다. 내가 원하는 바. 내가 원하는 바가 있어서 화가 난 거고요. 내가 원하는 바가 있어서 그 사람에게 짜증을 부린 거예요. 욕구라는 건 우리가 뭐 사랑받고 싶은 욕구 다들 있잖아요. 소속되고 싶은 욕구, 인정받고 싶은 욕구, 이런 것들. 사람으로서 당연히 느끼게 되는 본능적인 바램도 있고 또 상황이나 그, 어, 사람의 관계에 따라 바라는 게 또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겠죠. 그래서 이렇게 바라는 점이 있다면 기대를 하게 된대요, 사람은. 내가 이걸 원했으니까, 사랑받고 싶었으니까 저 사람이 나한테 이렇게 해주겠지? 라는 기대가 생기고, 근데 이 기대가 충족이 안 되면 부정적인 감정으로 나오는 거고요. 충족이 되면 어, 행복해 라고 긍정적인 감정으로 나오는 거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부정적인 감정이 많이 느껴질수록 뭔가 내가 바라는 것이 잘 충족이 되지 않고 있구나 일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어, 충족되거나 충족되지 않아서 생기는 감정이 말이나 행동으로 나오는 거예요. 어. 우리 아이들을 봤을 때도 어, 이 친구가 이렇게 할 때 긍정적인 감정을 막 표현을 해. 아, 그럼 얘는 이거를 원하는 게 크구나. 어, 얘가 이렇게 했는데 너무 부정적인 막 화를 내거나 뭐 이렇게 슬픈 표정을 많이 해. 그러면 얘가 뭐를 원하는 게 잘 충족이 안 됐구나. 그 욕구를 찾으셔야 돼요.
본인도 그렇고 내가 뭔가 자꾸 부정적인 감정이 들어 내가 원하는 게 뭐지? 근데 사실 사람이 자기가 원하는 욕구를 잘 못 찾을 때도 있어요. 헛다리 짚는 거죠. 나 이거 원해 이렇게. 근데 감정이 그거를 너 그거 아니야 라고 알려주는 거예요. 힌트예요, 힌트. 그 성인은 약, 자꾸 좋은 방향을 알려주고 싶잖아요. 미리 살아왔기 때문에 그럴 땐 이렇게 하는 거야. 그건 나쁜 행동이야. 또는 이건 이거 대신 이렇게 해보는 거 어때? 라고 자꾸 뭔가를 알려주고 평가하고 판단을 하거든요. 근데 아이들은 그게 중요하지 않아요. 그냥 내 욕구, 내 바람을 누군가가 알아줬다는 것만으로도 풀려요. 근데 자세히 생각해보면 성인도 그래요. 제가 마음이 풀어졌을 때를 보면 진짜 그 문제, 사실 풀리지 않는 문제들 되게 많지 않나요? 그거를 내가 원했던 걸 알아주면 풀리진 않아도 마음이 많이 이제 가라앉고 안정이 돼요. 그게 이제 성인이 되다 보니까 조금 이렇게 참을 줄 알고 좀 아닌 척 할 줄 알고 이러다 보니까 드러나지 않을 뿐이지 사실 성인도 그렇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저희는 아는 거예요. 감정도 중요하지만 그 감정 안에 욕구를 발견해 줬을 때 아, 우린 통할 수가 있겠구나. 네, 그래서 우리 공감의 꼭대기에 이제 왔어요. 아, 공감은 이렇게 할 수가 있구나. 마셜 로젠버그라고 비폭력 대화라고 아시나요? 저는 이제 교사들도 그렇고 어, 부모님들도 그렇고 성인들이 이 방법을 알면 정말 좋겠다라는 생각이 많이 들어요. 그래서 마셜 로젠버그 박사가 해주셨던 단계를 좀 알려드리면 현실에서 이제 적용을 해보실 수 있겠다 싶어서 좀 어, 갖고 와봤어요. 우선 다 관찰을 하래요. 근데 관찰을 뭐가 없이, 평가 없이. 어, 너는 왜 이렇게 집, 방 청소를 못하니? 너 왜 이렇게 게을러? 게을러서 넌 청소를 이렇게 못하는 거야. 가 아니라 너 학교 갔다 와서 책상에 책이 그대로 있네. 어, 이런, 이것만 알려주라는 거죠. 관찰. 너는 어떤 아이라서 그래가 아니라 그냥 그렇네. 이 관찰. 부부관계에서도 감정을 다뤄주시되 두 번째, 해석 없이. 너 때문에 난 슬퍼. 너가 이렇게 하니까 내가 화가 난 거야. 가 아니라 나는 약속을 지키는 걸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는데 이 약속이 잘 안 지켜진 게 속상해. 내 감정을 얘기하라는 거죠. 누구 때문이 아니라 난 뭘 중요하게 되는데 그게 안 돼서. 욕구, 비판 아닌 자신의 욕구를 파악하고 설명해 주라는 거죠. 그냥 내가 사랑받고 싶으면 나는 이렇게 하는 게 나한테 신경을 써주는 행동을 보일 때 나는 사랑받는다고 느껴. 나 사랑받고 싶거든. 이렇게 욕구를 얘기를 해주시라는 거죠. 그리고 마, 제일 안 되는 거예요. 부탁을 해야 돼요. <laughs> 지시와 명령이 아니라 부탁을 해야 돼요.
씻어라가 아니라 <laughs> 씻어줄래? <laughs> 어, 정리를 해라. 뭐하니 지금? 정리해줄래? 그렇게 된다는 거죠. 어, 이게 제일 힘들어요. 제가 해봤는데 이게 제일 힘든데, 어, <laughs> 네, 맞아요. 해보시면 정말 공감하실 거예요. 그래서 제가 한번 예시를 한번 갖고 와봤어요. 관찰, 감정, 욕구, 부탁의 순서대로 저희 아이가 왜 이렇게 이를 닦기 싫어하는지, 저는 어렸을 때 이 때문에 치과 가는 거 너무 무서워해서 너무 치가 떨리게 치과는 무조건 일찍 일찍 가야 된다 이거예요. 그래서 이를 관리를 잘해야 된다는 게 저의 하나의 신념인 거예요. 그러니까 그거를 못 받아들여요. 아니, 너 왜 아직도 이 안 닦아? 큰일 난다 이제. 너는 너 그래 나 모르겠다. 나중에 치과 가서 너가 아파봐야 알지. 그래 그래 몰라 자 자 그냥 자. 막 이러거든요. 근데 요렇게 어, 얘기해주면 이제 곧 자야 할 시간인데 아직 양치를 안 했네. <laughs> 지금 영구치가 많이 나고 있는데 이가 썩지 않을까 엄마는 걱정돼. 걱정된다는 감정을 말해주는 거죠. 그리고 나중에 누구가 이 치료한다고 고생하지 않았으면 좋겠어. 엄마가 해봤더니 너무 힘들더라. 너가 건강했으면 좋겠어. 그래서 지금 화장실에 들어가서 이를 닦을 수 있겠니? <laughs> 이렇게 해야 되는데 저도 어, 순간순간 아직도 이게 잘 안 될 때가 있는데요. 순간순간 딱 뱉을 때 삼 초를 조금 생각해요. 아, 아니다. 감정 욕구, 감정 욕구만 생각해요. 관찰 부탁까지 안 되더라도 감정 욕구를 하면 아이가 귀신같이 알아듣고 가요. 그 희한해요. 저도 하면서 좀 희한했어요. 안 할 것 같은데 해야지 빨리 들어가 하면은 무슨 핑계를 대서도 안 하거든요. 저 요거 하나만 하고요. 나 이거 아직 안 끝내서 아 맞다 아까 전에 정리하라고 했죠? 하면 <laughs> 정리해요. 네, 그런데 이 감정과 욕구 엄마는 되게 걱정돼. 뭐 이렇게 내 아이 메시지로 얘기를 해줬더니 뭐 귀신같이 아이들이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해본 결과로는 감정과 욕구 단계만으로도 충분할 때가 있더라고요. 아이들이 감정이 진정이 되면 부모님들이 원하는 대안점, 제안이 들어가요. 욕구가 아직 인정받지 못했는데 그거 말고 그렇게 했어야지 라거나 이렇게 해봐 하면 잔소리로 들리거든요. 어, 근데 무장해제를 시켜주셔야 돼요. 갑, 갑옷을 이렇게 두르고 있는데 좋은 방향을 계속 얘기를 한다고 얘는 내 감정도 몰라주고 더 화나요. 막 엄마는 내 마음도 몰라. 이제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근데 엄마가 내 마음을 이해하는구나. 그러면 좋은 방안에 대해서 얘가 허물어져서 그거를 하게끔 하는 마음이 생겨요. 어렸을 때 그런 감정 표현을 많이 해야 되고 부모로부터 아이들이 영향을 많이 받는다고 한 게 그 부분인 거예요. 아이도 이제 아는 거예요. 아, 저 때는 엄마가 이런 느낌이야. 유치원이나 학교에서 적용을 해요. 저 친구가 저렇게 했을 때 아, 저 친구가 이런 감정이구나를 알아서 그거에 적합한 행동을 하겠죠. 그래서 정서지능이 높아지는 거죠.
가정에서 핑퐁이 잘 되는 게 있으면 외부에 나가서 아이들이 잘하게 되는 거예요.